안 찍힙니다, 이렇게. 어, 이것도 반쯤 이렇게 오픈됩니다. 정중앙에 이렇게 열리고, 어, 오우. 쏘면은 부서집니다. 이번에 노마드, 노메드? 어, 패치돼가지고 소리가 들린다고 하거든요. 삐삐삐삐삐삐삐삐삐 소리가 들립니다. 오케이. 블리츠 쿨타입도 늘어났다고 하는데. 2, 3, 4. 오, 오래 걸리네요, 확실히. 어휴. 오래 걸립니다. 이 드론 뿐만 아니라 드론을 조종하고 있는 어, 에코도 IQ에 찍힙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말이죠. 이제 이렇게 세번 정도 핑이 찍히고 비질 능력을 쓰면서 걸어갈 준비 되셨죠? 능력을 쓰면서요? 네. 네. 한번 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안 찍힙니다. 이렇게. 와우. 이렇게 원래 불 3개가 들어오면은, 어, 좀 오랫동안 굴러간 뒤에 터졌잖아요? 바로 터집니다. 그런데 바로 던지면, 어, 굴러가서 터지고요. 어, 2개면은 이렇게 쿠킹 되는 게 바뀌었습니다. 자, 범위는요? 어, 이렇게 단계적으로 범위가 증가하는구나. 헉. u t i z e d m i s s 했고요. 야, 이 정도 되면은 1 0 m 가 넘었겠죠. 소고. 그렇지. 구멍을 못 뚫습니다. 1 0 m 가 넘어서 중력의 영향을 좀 받는다는 얘기예요. 오케이.